Hello everyone, my name is Mujin King. Today, I'll I exercise. So, my Mujin King의 exercise 방송 live. Okay, let's go streaming. So, we'll put my phone. Um, I think this. Okay, good. First, um, 일단 first Mujin King body. 오, 오, 뭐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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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큰데? Good. Okay. Today, um, I doing shoulder. 음, 한국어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어깨 운동을 조금 해볼 거고요. 음, shoulder press와 side lateral raise 한번 해보도록. 아, 이렇게 앉으면 좀 잘 보이나요? This is gym, but machine은 없고요. 이, 이 덤벨로 해야 될 것 같아요. So we have to shoulder press first. Um, first, um, stretching. We have to stretching. Let's go. 우, two. 아, 너무 가볍다 이거. 재밌는 일화를 알려드리자면, 어, 우리 팬분들이 저보고 핑클 덤벨 갖고, 음, 뭐 운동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오늘 뭐 진정한 운동이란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사람 오, 오면 좀 곤란한데 사람 오면 바로 끄겠습니다. 알았죠 여러분? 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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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사실 몸은 다 풀었고요. 바로 shoulder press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오호호. 오케이. 오케이. First, 일단 십이 킬로그램부터 한번 해볼게요. 어, 어깨가 보이는 게 낫겠지?
아, 좀, 좀 별론데, 이거 잠깐만. 거울로 한번 보여줄까, 거울? 거울이 낫겠다, 거울. 음, 오케이. Change 어떻게 해, change? 오. 이제 캡처 타임 문자 할게요. 땀 흘리면, 아, 나 땀 흘리면 안 되는데. 메이크업 해야 되는데. 오케이, I don't care. So, first, capture time. 오케이. 잘 보이나요? 잘 보이겠지는 모르겠다. 우와! 오케이. Next section is 어이구 힘들어라. 십사 킬로그램. 어. 오케이, let's go. 잘 보이나? 어, 잘 보이네. 잘 보이죠? Yes. 아이고, 힘들어라. 어? 오케이, next section. 십육 킬로그램.
오케이. My arms. 어이, 좀 커졌는데, 커졌는데. 큰일 났네. Next section. Let's get it. 물 한 번만 마시고, 물 한 번. 어, 머리카락 들어갔다. 아, 그렇지. 종이컵은 한 번만 쓰고 버리면 안 돼요. 이제 이거는 계속 써야 돼요. 이 We save the earth, okay? Else, we save the earth, okay? 우린 지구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이 환경오염 아주 중요합니다. 네. Okay, next section. 후! 후! 오, I'm sorry. Oh, I'm sorry. You okay? Okay, I'm sorry. 이거 옮기기 더 힘들다. 사실 이렇게 저는 쉬는 시간을 조금 길게 가지는 편인데, rest time을 조금 길게 가지는 편인데, 아, 오늘 방송이니까 조금 짧게 짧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난 좀 이따 가야 되거든요. I'm sorry. You okay? Okay. Okay. Next session. Whoo! Let's get it. Whoo! Whoo! Okay, next session. 십팔 킬로그램. Let's get it.
십팔이 있습니다, 여러분. 왜냐면 저는 춤을 춰야 되기 때문에 너무 높은 무게로 하면 춤을 못 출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몸이 재산인지라 다치면 큰일 나요. 그래서 너무 오버하지 않는 선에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e have the 소통 타임. 어휴, 바지 자꾸 내려간다. It's Muzin King. Hey, what's your name? What are you doing? Hey, what's your name? Okay, good morning. We need to um drink water. Okay. 오. So 힘들기 때문에 좀 쉬었다 갑시다. I'm pretty. You're pretty. Oh, right. You're pretty. 음. 아이고 힘들어. Okay, we, we need drink water. 아까 정수기 내가 때려가지고 정수기가 지금 삐져가지고 물을 안 줄 수도 있어. 오케이, 정수기 please give me water. Thank you. Okay. Water is good health. 건강에 좋습니다. 여러분, 물을 많이 먹어야 돼요. 음. 그냥 물 마시네. Okay, we have to go next section. Oh, shoulder press, five set, side lateral raise, five set, 후면 three set, and we need to arm, but I don't have time. So we 어깨 운동을 합시다. 네, 제가 좀 이따 가야 돼가지고 예, 어깨 운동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let's go. 이거 어떻게 바꾸더라? 어, 이거 어떻게 바꾸지? 잠깐만, 이거 어떻게 바꾸더라? 이건 뭐야? Oh my God! 오케이, 이거 뭐야? 아까 내가 뭐 했더라? 이거 했었나? 이거 아니었는데. 이거였나? 왜 이렇게 어두워졌지? 어머머머, 이거 별로다. 기본 카메라. 그렇지. 이거 기본 카메라 안 해놨었네. 그냥 이걸로 갈게요. 아까 내가 뭐 했는지 기억도 안 난다. 오케이, next section is shoulder press. 십팔 킬로그램. 어, 욕 아닙니다. <laughs> 십팔이 영어로 뭐지? eleven, twelve, thirteen, fourteen, fifteen, sixteen, seventeen, eighteen kilogram, kilogram. Let's go. 그래서 카메라 어떻게 바꾸는 거지? 오케이. Let's go.
잘 보이나요? 예, 안 들려서 모르겠습니다. 잘 보이겠죠, 뭐. 어깨 지금 올라온 거 보이십니까? 사실 지금 일, 일본 와서 처음 헬스를 하는 건데요. 아, 실제로 헬스장에서는 이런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지금 저기 저 혼자 있어서 가능한 겁니다. 예. 저는 절대 헬스장에 민폐가 되지 않아요. 절대 혼, 절, 절, 절대 이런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아, 말 너무 많다. 말 좀 조금만 하자. 정신이 없다, 지금. 힘들어가지고. 오케이, let's go. 나 몇 세트 했지? 삼 세트 했네. 오케이, let's go. 오, 노민재다. 노민재다, 노민재. 야, 라이브 방송한다, 라이브 방송한다, 라이브 방송.
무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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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진기 그 옷 입으래요.
어?
옷 입으래요.
라이브 방송하고 있다.
아니, 그 옷 입으래요.
아, 열 시에 오르던데?
옷 입.
조용히, 아, 몇 개지 까먹었잖아.
까먹으면 다시.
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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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몇 개인지 까먹었다.
까먹으면 다시.
야, 열 시에 오라고 하던데? 야, 빨리 인사해, 민재야.
이거 그 내가 내가 형 라이브 방송 보고 있었는데 스타일리스트 선생님이 이제 어 무진이야?
어. 빨리 인사해.
이러면서 네 했더니 무진이 옷 입으라고 해 이래가지고.
인스타그램 라이브. 어, 힘들어.
아,
자, 오케이. We need to beat exercise. Let's go. Let's go. 아, 아.
아, 나 운동하라고?
어.
아, eighteen too heavy.
Why?
sixteen, sixteen.
오케이.
아, 어제 어제 여기에서 딱 안무 따고 있었는데 사람 갑자기 딱 와가지고.
오케이. 노민재의 숄더 프레스. 오, 몸도 안 풀고 그냥 합니다. 다치려고. 아, 오, 좋은 자세입니다.
내 몸은 항상 풀려있다.
오, 자세가 아주 정확합니다.
어, 예. 으아.
오, 아니, 몇 개 했노?
<laughs> 이건데? 모르겠다.
처음부터 다시.
오케이.
뭐야? 어디 그래?
네.
그럼 지금 가야겠네?
가긴 해야죠.
오케이.
갈까요?
가지, 그러면. 다행히도 도망갈 기회가 생겼네요. <laughs> 어쩔 수 없네. 뭐 일이 먼저니까. 운동, 일이 먼저입니다. 운동을 하는 이유가 다 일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인사해주세요.
Goodbye.
바이바이. 바이바이. Have a good day. 오늘 하루의 시작을 무진킹과 함께 하니까 참 좋겠네요, 여러분. 아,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 네, 오늘 좋은 일이 더 많길 무진킹이 파이팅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Bye bye. Love you, Alice. 오케이, 오케이. 할 말 있어, 할 말 있어. 이것만 하고 갈게요. So, we have two, two choice. I have a question. Uh, what kind of, 무슨 질문? It's earring. Um, this, this or this. 선택해 주세요, 여러분. This one, this choice two. Okay, first one. This is one. One, okay. 아, 이렇게 보이죠. This is one. Hmm? This is word one. This is two. Is silver ring. What's your favorite? One? Oh, all one. Okay. Thank you, Alice. Love you. Bye bye. See you next time.